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신작 모바일 게임 위주의 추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과거에 출시된 게임도 포함되어 있으며 비교적 최신 게임들을 골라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영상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이큐 fly high는 애니메이션 하이큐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임인데요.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하는 캐릭터 수집과 육성의 핵심인 스포츠 수집형 rpg 장르입니다. 주인공 히나타 쇼요와 천재 세터 카게야마 토비오 등을 육성하는 매니지먼트는 물론 카라스노 고교와 아오바조사이 고교 등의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더라고요. 게다가 이 게임 몰입감을 더해주기 위해 원작의 명장면, 명대사를 풀 보이스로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메인 퀘스트인 도전을 시작으로 하나하나씩 컨텐츠를 해금해 나가는 방식이었으며 각 고교와 배구 시합을 통해 별 세 개로 클리어해야 했습니다. 플레이하기 전 일곱 명 선수를 배치하고 상대 특성이나 라인업 특성을 확인해 보다 유리한 플레이로 이끌어나갈 수 있도록 배치하는 전략성이 중요했습니다. 시합은 자동으로 진행하거나 수동으로 진행하는 방식을 골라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각 상황에 맞게 캐릭터들의 스킬을 사용하거나 상대방이 공을 놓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캐릭터는 뽑기로 획득할 수 있으며 에스에스알 등급의 캐릭터 확률이 십 퍼센트로 높은 확률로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획득한 캐릭터들은 성장이나 훈련 등으로 강화할 수 있으며 미니게임이나 합숙기지로 방을 꾸미는 등 다양한 콘텐츠들이 등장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스포츠 게임에 자동 시스템을 넣어 신선하기도 했고 일일이 직접 플레이하지 않아도 시합이 진행되기에 간단하게 즐겨볼 수 있었네요. 하이큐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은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워처 오브 렐름은 최근 출시한 따끈 신작 디펜스 rpg 게임인데요. 판타지 세계관을 기반으로 하며 방어, 전략 등 흥미로운 시스템이 많아 론칭 이후 빠르게 플레이를 즐겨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워 디펜스 형태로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고 캐릭터 획득 및 육성, 그리고 스테이지에 도전하는 재미를 기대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 게임은 챕터 스테이지 형태로 던전이 구성되어 있으며 각 챕터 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새로운 콘텐츠를 해금하거나 시스템을 오픈할 수 있었는데요. 영웅 캐릭터는 일정 코스트를 사용해 필드에 배치할 수 있었고 적들을 못 오게 막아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챕터 이 다시 칠 스테이지 돌파 시 오 종 모두 배치할 수 있고 오 다시 십까지 클리어 시 제이 영주 소대를 오픈하게 됩니다. 아직 플레이 초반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고 기본 규칙, 공격 범위, 그리고 각 캐릭터들의 육성 상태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난이도를 경험하게 됩니다. 캐릭터는 소환을 통해 얻어갈 수 있었고 레벨을 올리거나 장비 장착이나 진급을 통해 성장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레벨을 올려 새로운 스킬을 해금하거나 티어가 높은 영웅이라고 해서 스킬이 전부 다 열리지 않으면 성능 발휘가 되지 않았습니다. 디아블로풍의 그래픽과 신작 게임을 맛보고 싶으시다면 한 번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는 인류 멸망 직전을 배경으로 하는데요. 인공지능 기술의 발달로 인해 탄생한 레드시프트라는 폭주 에이아이는 인류를 적대시하며 공격을 시작합니다. 마지막 희망을 품고 가상세계 아스니아에서 다이브한 플레이어는 미소녀 에이아이 프록시안과 함께 레드시프트를 막고 인류를 구하기 위한 여정을 떠납니다. 단순한 히어로물이 아닌 인공지능과 인간의 관계, 미래사회 등을 다루는 깊이 있는 스토리와 세계관을 제공합니다. 오십 명 이상의 개성 넘치는 프록시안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각 캐릭터는 독특한 능력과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스킬과 전략을 활용하여 적을 제압하는 턴제 전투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프록시안 캐릭터를 수집하고 강화하며 자신만의 팀을 구성하고 고퀄리티 쓰리디 그래픽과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가 게임의 재미를 더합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전략을 활용하여 맞서 싸우는 턴제 전투 모드나 캐릭터를 강화하고 새로운 스킬을 배우며 플레이어들과 실시간으로 대결하는 등 여러가지 콘텐츠들이 등장합니다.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는 에버소울과 굉장히 흡사한 방식으로 플레이가 진행되며 에버소울을 즐겨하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찍먹 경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거짓낙원은 이십삼 년에 출시된 모바일 액션 rpg 게임인데요. 고대 문명을 배경으로 교단이라는 종교 조직과 저주받은 자들의 갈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저주받은 자로서 교단에 맞서 싸우고 진실을 파헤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 게임은 묵시적인 분위기를 자랑하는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며 고대 문명의 유적과 교단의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는 장면들은 플레이어에게 몰입감을 선사하는데요. 스킬은 다양하지 않았지만 저주라는 힘을 사용해 적을 물리치고 특정 몬스터의 패링을 사용해 나름 소소한 컨트롤의 맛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미로같이 되어 있는 지도를 탐색하면서 중간중간 등장하는 엔피씨들에게 의뢰를 받아 클리어하고 클리어하면서 교단에 대한 힌트를 얻게 되는데요. 힌트를 얻는 과정에서 동서남북으로 나뉘어 있는 저주를 획득해 캐릭터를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저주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캐릭터가 죽는 페널티도 있으니 조심해서 사용해줘야 했습니다. 생각보다 재밌게 즐길 수 있었는데 넷마블 문화재단 부트캠프형 게임이라 일 챕터에서 마무리돼 다소 아쉬운 작품이었습니다. 워프히어로는 로그라이크 서바이벌 장르의 모바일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잠깐 잠든 사이에 모아왔던 광물들을 모두 도둑맞게 되고 훔쳐간 몬스터들을 처치하기 위해 지구 곳곳에 히어로들이 모이기 시작하며 생존하며 소탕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게임에 등장하는 캐릭터는 총 여섯 가지로 이들을 얻기 위해서는 특정 행성을 클리어하면 무조건 얻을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게다가 캐릭터마다 스킬과 개성이 다르기 때문에 수집하는 재미와 성장하는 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기도 했습니다. 워프히어로는 여덟 개의 행성이 존재하며 행성 최초 플레이 시 승리 조건이 존재하며 승리했다면 그 이후에는 아무런 조건이 없이 무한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서바이벌 게임들과 다르게 무한하게 등장하는 몬스터들을 처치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광물들을 부숴 광물을 획득해줘야 하는 요소와 맵 중간마다 장비를 드랍하기 때문에 좋은 장비를 얻는다면 반드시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획득한 광물들로 캐릭터 레벨을 올려 다양한 효과를 획득할 수 있으며 현재를 통해 행성에서 드랍하는 재화들의 드랍 확률과 개수를 늘려주는 등 여러 방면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다른 방법들은 플레이에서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콘텐츠는 빛의 동굴, 깊은 동굴, 구덩이 동굴, 왕의 동굴이 있는데요. 콘텐츠별로 드랍하는 재료들이 다르며 오픈되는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씩 확인해 전부 해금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하는 신작 모바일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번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